어, 얘가 원래 이렇게 높았어? <laughs> 아, 진짜. 제가 <laughs> 힘이 힘들어. 이렇게 앉아서 이걸 이렇게 잡고 이렇게 했거든요. 엄청 비웃는 거예요. <laughs> 사실 이 기계를 제대로 쓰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안녕하세요. Ppory's Young Senior 최은숙입니다. 오늘 굉장히 특별한 게스트를 정말 처음으로 모셨습니다. Ppory's Young Senior 게스트가 처음 오신 것 같아요. 오늘 오신 분은 손희원 웨이트 트레이너님이신데요. 라이프타임 같은 데 가잖아요. 근데 가서 뛰기만 하고 와. 왜냐면 이렇게 생긴 기계를 어떻게 써먹는지 몰라. 그래서 배워보려고 하면 트레이너가 영어로 쌀라쌀라 그래. 겁이 나. 그래서 사실 이 기계를 제대로 쓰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간단하게 쓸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모셨습니다. 자, 우리 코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사실 미국, 특별히 조지아 아틀란타에서 보기 힘든 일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한국 특히 여자분들 중에서 그러면 입상 경력이 있으시잖아요.
네. <laughs> 네, 운이 좋게도.
어. 와, 코치님이라고 쉽게 부를게요. 네, 코치님의 얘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머니돈나 본편을 보시면 아주 자세하게 알게 되실 거예요. 자, 오늘은 이제 아주 짧게 사용법을 제가 집중을 하고요. 도대체 헬스장 가서 기계 어떻게 쓰는 거야? 에 한번 집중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센터에 가지고 있으니까 오늘 이거로 한번 해달라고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만약에 라이프타임 가면 더 여러 가지 종류가 있겠죠. 근데 저희 어르신들은 특별히 지금 이 발로 하는 거 엄청 좋아하세요.
네.
그러니까 일단 앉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아.
<laughs>
근데 사실 어떻게 해야 제대로 하는 거다라는 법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그렇죠. 먼저 얘는 레그 프레스.
음,
정말 말 그대로 레그를 프레스해서 근육에 상처를 입히는 기계 중에 하나인데요.
근육에 상처를 입혀요? 왜요?
네.
<laughs>
근육에 상처를 입힌 다음에 그게 리커버리, 회복이 되면서 근육이 커지거든요. 네, 그런 원리로 만들어진 기계 중에 하나인데 이게 없었던 옛날 시절에는 스쿼트를 대신해서 하실 수 있었어요.
어... 어. 아, 얘가 스쿼트를, 어.
네. 근데 이제 말씀하셨다시피 스쿼트가 배우지 않으면 상당히 좀 어렵고 까다로운 동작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발목이 아프신 분들은 조금 수월하게 하실 수 있는 기계 중에 하나이죠.
어, 그러면 연세 드신 분들한테는 이게 아주 제격인 거네요.
네, 네, 앉아서 하실 수 있고 허리에 부담이 없고 일단은 조금 안전하게, 안전한 게 일 번이니까요.
어. 어. 어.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어. 자, 이걸 제가 해봐야 되나요?
어, 먼저 제가 회원님을 가르친다 생각하고 맞춰보겠습니다.
아하! 여러분은 오늘 못 볼 꼴을 보실지도 모릅니다.
문제는 어떻게 세팅을 하시는지가 가장 어려우실 것 같아요.
어, 어, 네.
체육관에 가셔서 일단 앉아서 발을 딱 올려놓으시면
으쌰.
이쪽에서부터 이 큰 다리에 부하가 걸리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얘가 살짝
아, 이거 누가 이, 얼마나 해놓은 거야? 어머, 이거 백 파운드를 누가 걸어놨어.
원리는 한 가지예요. 근육은 길어졌다가 짧아졌다가 하면서 계속 상처가 나는데 지금은 짧아진 상태고 얘가 쭉 밀면서 얘가 길어진 상태고, 보통은 얘가 쭉 미셨을 때 관절에 부담이 가지 않는 선까지만 딱 여기까지만 이쪽에 룸을 남겨놓으시고, 네, 그다음에 엉덩이에 힘을 주신 채로 다시 가지고 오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계속 이 같은 동작을 하면서 상처를 내주시는 거예요.
어. 네. 어. 아, 쭉 피지 말라는 거네요? 음, 그럼 이거를 굳이 아까처럼 막 백 파운드 해갖고 있는 힘을 다해서 해야 되나요?
어떤 운동을 하는 목적에 따라 다르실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영 시니어 분들이 하신다고 하면은 저는 조금 기능적인 거를 먼저 살린 다음에 무게를 올리는 거를 권해드리거든요.
음.
왜냐면 지금 막 어디에 힘주는지가 인지가 안 돼 있는데 막 밀면은 상처가 다른 데 나기 때문에.
어. <laughs> 아, 원하는데 상처가 안 나고.
어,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laughs> 어.
예쁘게 라인을 다주고 싶은데 막 앞벅지만 커지고 막 그런 경우가 생기니까 그거를 정확하게, 그다음에 이게 가져왔을 때 보통 여자분들이 이 안쪽에, 이 안쪽에 힘이 약하기 때문에 무릎이 이렇게 모여요.
어. 어. 네. 네. 아, 네, 내가 지금 딱 그렇게 됐네요.
네. 그럴 때는 살짝 내가 무릎을 열어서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사이로 무릎이 들어간다고 생각하고 미셨다가 가지고 올 때도 그대로 직진.
아.
그리고 보통 이제 여자분들이 무릎이 아파 하실 때는 이게 무릎이 계속 안쪽으로 들어가서 아프고, 남자분들은 이제 너무 바깥쪽으로 이게 생기는, 네.
네. 네. 어. 어, 둘이 달라요? 그럼 저는 지금 삼십 파운드를 이렇게 해놨거든요. 이 정도로도 많이 여러 번 하면 된다는 뜻인가요? 아, 스무 번.
열다섯 번에서 스무 번을 하셔서 어, 이거 해볼 만해.
네.
그럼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가고, 네.
아, 그러니까는 무게를.
열다섯 개가 조금 버거운데 열 개부터 조금 버거운데 했을 때 그게 자기 무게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어.
그렇게 네 세트.
아, <laughs>
<laughs> 그렇죠.
어쩐지. <laughs> 이게 제, 좋은 이유가 뭐예요?
<laughs> 어, 이렇게 허벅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허벅지 전체요?
네, 그러니까 앉아서 하는 스쿼트. 저희가 서서 이렇게 젊은 사람들처럼 스쿼트를 할 수 있으신 분도 계시지만 그게 완전 가동 범위 때문에 불편하신 분들이 계시니까 그걸 대신해서 하실 수 있는.
음. 음. 어, 허벅지 근육을 키우는 데는 얘를 해라.
네.
그런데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를 네 세트를 해라.
이게 하루 온종일 해, 그렇게 그냥 아침에 한 번, 점심에 한 번 이렇게 해도 되나요? 아니면 어떤 시간 안에 좀 해야 되나요?
저는 그래도 시간 하나 짧게 오 분이라도.
아, 어.
그래야 이게 상처가 나면서 펌핑이라고 하잖아요. 이 피가 한번 확 돌아주면은 아, 내가 오늘 다리 근육을 썼구나.
어. <laughs> 스무 개 하고 한 오 분 후에 다시 또 스무 개를 그렇게 해요?
한 이, 삼 분 정도 시간.
이상, 아.
<laughs> 네, 네. 십 분 안에 끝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십 분 안에 팔십 개를 해라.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당뇨, 고혈압 이런 게 자꾸 허벅지를 강조하게 되는 이유가 우리 몸 중에서 가장 큰 근육 중에 이제 하나가 허벅지, 그다음에 등 근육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어, 네. 네.
그래서 그 두 가지만 잘 관리를 해주셔도 조금 체중 관리도 좋고, 아니면 그 다음 유산소를 하기 위해서도 좀 준비를 해나가시는 데 있어서 확실히 좋은 운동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음. 어, 이번에는 코치님이. <laughs> 이미 못 볼 꼴은 보여드렸으니까 <laughs> 코치님이 보여주세요.
보통 이제 체육관에 가시면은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이 발목으로 거시면 되거든요.
네.
그럼 끝까지 엉덩이를 붙이시고 주먹이 하나 정도 나올 정도의 이 등받이 높이를 맞추시면 돼요. 너무 들어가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앞으로 쏟아지지도 않게 주먹이 하나 정도 생각하시고 손잡이를 잡으신 다음에 얘를 쭉 펴서, 네, 아까랑 달라요.
어. 얘는 쭉 피네요. 아까, 어.
그래서 이 발끝이 무릎보다 살짝 위로 올라오게.
어.
그래서 후 하나, 후, 둘,
올릴 때 숨을 쉬고?
후, 배 잡아서 흡.
어. 코치님은 배가 없잖아. 뭘 잡아. <laughs> 그러니까 배에 힘을 주라는 뜻이네요.
네. 네. 그러니까 반대로 상체 운동을 하실 때는 다리를 땅에 박아놓고 하신다 생각하시면 되고, 하체 운동을 하실 때는 배랑 상체는 고정, 그다음에 원하시는 근육만 움직이신다 생각하시면은 운동하실 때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어, 다리만 움직인다. 어. 약간 그냥 왜 가만히 있는 것보단 얘가 좀 낫겠지? 뭐 이런 생각으로 하는 경우가 많고 하는 법을 정확하게 잘 모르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설명을 안 드리더라도 체육관에 가시면 이제 옆에 큐알코드가 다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요즘 기계들은. 그걸 한번 딱 찍어 보시면 거기 상세한 설명이
네. 영어로.
<laughs> 근데 같은 동작이 이제 나오니까 아, 아 여기구나.
<laughs> 아, 동작이.
그리고 이제 타겟하는 부분은 빨간색으로 보통 나오더라고요.
아.
그럼 아, 이렇게 하면 여기가 좋아하시는구나, 약간 그런 느낌.
아. 어.
<laughs> 네, 네.
어. 그러면은 하체는 뭐 사실 좀 나이가 있으면 요 정도만 하면은 될까요?
그래도 저는 만약에 한 가지를 더 해야 된다면 의자 스쿼트 아니면 그래도 조금 걸으시는 게 확실히 자전거도 이렇게 발목을 돌리는 것보다는 좀 빡빡하게 해놓고 허벅지로 탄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허벅지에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네. 어. 어, 우리가 원하는 건 종아리가 아니야.
그쵸?
<laughs> 우리 옛날에 학교 다닐 때 다 무다리라고 <laughs> 우리 그랬잖아. 허벅지야, 우리가 원하는 거는.
네, 네, 네.
네. 제가 상당히 어깨가 굽은 편이고 이제 거북목이 좀 있거든요. 그랬더니 이걸 가지고 오셔서 셋업 하실 때, 아, 대표님은 이거를 많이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딱 앉아갖고 이걸 이렇게, 아이고, 안 잡히네. <laughs> 어, 얘가 원래 이렇게 높았어? 아, 진짜. <laughs> 자, 제가 <laughs> 힘이 힘들어. 자, 제가 이렇게 딱 이렇게 앉아서 이걸 이렇게 잡고 이렇게 했거든요. 엄청 비웃는 거예요. 이게 팔 운동이 아니라고 그러면서. 그래서 얘가 팔 운동이 아니면 뭐예요? <laughs> 그랬거든요. 이게 뭐 하는 애입니까?
어, 얘는 이름이 그냥 lat pull down. 그래서 lat을 pull down 할 수 있는 기계 중에 하나인데, 보통은 이제 이렇게 젊은 사람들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어, 풀다운. 네. 네. 네.
처음에는 손 높이에서 살짝 넓게 잡아서 얘를 이렇게 다리를 걸치고, 네.
아, 앉은 걸 거꾸로 앉았네? 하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 손가락은 그냥 거는 기능이에요. 그냥 훅
어.
이렇게 하면 등에 아마 뒤에 잡히실 텐데 여자분들이 이렇게 잡, 잡으시거든요.
아, 등. 네.
근데 이거를 제대로 잡으려면 등을 먼저 조금 정리를 하고
가만있어 봐. 여기가 이렇게 되고 가슴을 완전히 뒤로 이렇게 허리를 집어넣고 집어넣어서 하네요.
해서 쇄골까지 당긴다고 생각하시고 손가락은 훅 거는 용도로만 쓰시면 얘가 제대로 먹는데, 만약에 이거는 지금 제가 팔로만 당긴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등으로 잡는다 생각하면은
오.
근육이 아예 다르게 움직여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자세가 어떠냐 하면 이 엉덩이를 약간 내밀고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어, C자 커브를 등에다가 딱 주고 여기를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하네요.
오리궁뎅이. 네. 어느 등을 타겟을 하냐에 따라서 손 넓이, 그다음에 손의 각도, 팔꿈치 각도, 이 커브를 주는 각도가 다 달라지기 때문에 사실은 등 상부를 내가 타겟하느냐, 하부를 타겟하느냐에 따라서 너무 많이 변화를 줄 수 있는 기계 중에 하나예요.
근데 나는 선수가 될 사람은 아니니까 상부냐 하부냐 이거보다는 그냥 보편적인을 하고 싶거든요.
네, 네. 그럼 만약에 어깨가 아프시다는 가정하에 그냥 쭉 펼쳐서 이 닿으시는, 넓지 않게 닿으시는 부분에서 그냥 쭉 앞에를 보고 쇄골까지만 당겨주시면은 그냥 보편적인 <laughs> 등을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파요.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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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내가 비웃음 받아 마땅했네.
<laughs>
이렇게 앉아갖고 이 손잡이를 <laughs> 양쪽으로 으쌰리 <laughs> 이렇게 하고 있었으니까. 아까 처음에 레그 프레스 할 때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를 네 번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삼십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십 분, 십 분, 십 분 정도
아, 내 얘기는 쟤를 한번 열다섯 개 하고 얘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하셔도 되지만 한 부위를 계속 집중해서 하시고 그 다음 펌핑감이 온 다음에 또 그 다음 넘어가시고 하는 게 조금 집중력에 좋지 않으실까.
어. 어. 그렇구나. 왜냐면 제가 얼마 전까지 남편이랑 앉아갖고 열다섯 번 끝! 저쪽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거든요.
하셔도 상관은 없죠. 네, 상관은 없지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어.
얘도 상체 운동이기 때문에 하체를 딱 고정시키셔야 되거든요.
어, 여기에다가 높이를 맞춰서.
네, 얘가 있어요. 그럼 얘를 이렇게 손잡이를 잡아당기시면 조절이 되니까
네. 지금 이제 저희 피디하고 우리 기자가 나더러 망신을 한 번 더 당해보라고 하니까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쓰-, 쓰고, 쓰고.
이렇게 앞에,
자, 여기를 저는 잡겠습니다.
네, 그럼 앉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어떻게 했지? 등을 이렇게 힘을 주고 바짝 안고.
얘가 이렇게 하면 여기가 눌리죠.
네네.
그러면 조금 무거운 무게를 드시더라도 얘가 다리에 한번 힘이 가해지면서 누르면서 내리실 수 있어요.
오. 네. 네. 그다음에 오리궁뎅이를 이렇게 만들고, 어?
하고 흡 하고 네, 후.
여기까지. 네.
여기 연필이 낀다 생각하시고 흡
어. 아, 연필 안 느껴집니다.
후. 그럼 지금 이게 등이 늘어나는 작업이고 흡 하면서 줄어들고 흡 늘어나고 흡. 네.
어, 이거 지금 몇 파운드예요? 삼십?
삼십이요. 네.
오, 근데 엄청 무겁게 느껴지네요. 근데 처음부터 꼭 삼십 파운드 해야 되는 건 아니죠?
아, 그건 아니죠. 아까 똑같이 해보고 열다섯 개, 아, 괜찮아.
네. 네.
그 다음 넘어가고, 아, 스무 개?
어.
어, 이 정도 할 수 있어. 그 다음 넘어가고, 네.
어. 근데 이렇게 세 개 정도 하면 사실은 이제 아까 말씀하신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 허벅지하고 등을, 근육을 좀 만들 수 있는 거네요.
네.
어, 여기까지만 오늘 여러분 <laughs> 제가 이렇게 세 개만 앞으로 제가 열심히 하는 거로, 그래서 몇 달 후에 제가 이게 숄더가 좀 펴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안 하잖아요. 그럼 오늘만 하게 됩니다. <laughs> 대부분의 운동이 사실은 삼 개월 끄는 거 후회하게 되거든요.
어, 생각보다 삼 개월을 꾸준히 하시기가 힘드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누가 그러더라고요. 운동도 습관이다. 그래서 습관을 만들어야 된다. 그 습관을 만들기까지는 내 스스로 강제로 해야 되는 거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그 습관까지 만드는 강제로가 힘들어.
네, 네.
<laughs> 저는 사실 매일 출근을 하니까 이 기구를 매일 쓸 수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처음 한 달은 솔직히 좀 썼어요. 솔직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네, 네.
근데 그 후에는 그닥 효과도 없는 것 같은데? 막 이러면서 <laughs> 제대로 쓰지를 못하니까. 어, 오늘 이렇게 힘든 시간 내주셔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재밌고 자세한 내용은 우리 머니돈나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